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4년 1월 24일 수요일 마감 시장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0.36% 빠져서 2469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코스피 하락을 했습니다. 참 코스피는 계속 약해요. <laughs> 2400대 계속 거기서 큰 움직임이 없는 수준이고요. 이렇게 폭락한 이후로 반등을 하지를 못하고 있네요. 계속해서 2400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 다우는 0.25% 빠졌고요. 나스닥이 0.4% 이렇게 오르면서 나스닥이 여전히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3M이 실적이 안 좋아서 좀 그 영향을 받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즘 이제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실적에 따라 가지고 많이 움직입니다. 지금 3M이 보면 11%가 이렇게 빠졌거든요. 3M이 좀 작은 회사긴 한데 다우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우지수에는 좀 영향을 줍니다. 네, 그래서 실적이 안 좋은 기업들은 이렇게 또 빠지고요. 또 실적이 잘 나온 기업들은 많이 올랐습니다. P&G 같은 경우는 4%대 이렇게 올랐고요. 네. 그리고 또 실적 발표가 대박난 기업이 있죠. 네, 넷플릭스. 네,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근데 장후에 실적을 발표해가지고 나스닥 어제 지수에는 반영이 안 되고요. 아마 이제 오늘 밤에 반영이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애프터장에서 8%가 넘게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실적이 좋았던 거는 가입자가 늘은 거를 굉장히 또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입자가 전분기 대비해 1310만 명이 늘었다고 그래서 정말 많이 늘었죠. 한 분기에 지금 이 정도 늘어난 거는 신기록이라고 하네요. 네, 그래서 총 가입자 수가 2억 6천만 명씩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넷플릭스 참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또 이번에 그 미국의 WWE 중계권까지 사가지고요. 이제 스포츠 중계나 이런 쪽으로도 진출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OTT 시장에서 가장 최강자가 넷플릭스다 보니까 이 자본의 힘으로 계속해서 좀 승승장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다른 종목들 보시면 빅테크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오르긴 했습니다. 그렇게 상승폭이 크지는 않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메타, 알파벳, 엔비디아, 네, 모두 다 이렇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상승폭은 1%가 안 되니까요. 네, 약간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뭐 다우랑 S&P가 사상 최고가를 뚫었는데 나스닥은 아직 못 뚫었거든요. 네, 그래서 나스닥이 좀 더 힘을 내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고요. 만약에 나스닥까지 사상 최고치를 뚫는다고 하면 3대 지수가 이제 다 사상 최고치를 가는 거거든요. 근데 나스닥은 전에 이제 고점이 워낙 높아가지고 아직 좀 그 사상 최고치가 좀 멀긴 합니다. 16,000이 넘어야 돼가지고, 네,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다우나 S&P도 사실 사상 최고치 뚫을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어느덧 보니까 이렇게 뚫어버렸습니다. 네, 오늘 그리고 또 닛케이 같은 경우는 0.8% 빠졌는데요. 아무래도 닛케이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와서 차익 실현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가격적인 부담은 사실은 닛케이 상당히 있어 보여요. 지금 36,000대. 네. 사실 이 가격에 새로 지금 닛케이 일본 주식을 산다는 거는 상당히 부담스러워 보이는 그런 가격이긴 합니다. 일본 증시 같은 경우는 뭐 아베 때부터 거의 10년 전에 저점이 뭐 한 7,000대 이러니까요. 거의 뭐 지수가 10년 동안 5배 이상 이렇게 올라온 그런 상황이라, 네, 정말 뭐 환골탈태한 그런 증시죠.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뭐 이렇게 일본 증시처럼 이렇게 올라갈 날이 올 거라고 그렇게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 보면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좀 약하다 보니까 네, 그 지수가 오르기는 좀 힘들었던 것 같고요. 삼성전자 1.6% 빠졌습니다. 그래서 74,000원에 마감을 했고요. 하이닉스가 확실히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0.5% 오르면서 네, 14만 1,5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하이닉스 내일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네, 하이닉스 실적이 잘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나마 지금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실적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그 외에 오늘 LG 에너지 솔루션, LG화학이 조금 반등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조금 금융주 계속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KB금융, 신한지주, 네, 다 1, 2% 정도씩 올랐고요. 하나금융지주도 1.6% 이렇게 올랐습니다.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저평가돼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요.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도 그렇고 참 주주 환원이나 이런 거버넌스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개선될 경우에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금융지주거든요. 네, 그래서 살짝 기대감이 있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게 개선이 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사실 현실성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뒤통수를 맞았거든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그런 거버넌스나 주주 환원이 미국이나 일본 정도의 그런 선진화가 된다 그러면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사실 상승 포텐셜은 정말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KB금융으로 봤을 때 지금 PBR 0.35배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정상화가 된다고 했을 때 PBR 1배 이상 간다 그러면 뭐 3배, 4배 이상 가야지 되는 그런 현재 그런 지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상승 포텐셜은 어마어마한데 우리가 과연 그렇게 구조개혁을 할 수 있을지, 네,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코스피는 참 요즘 뭐 재미가 없죠. 그래서 2400대에서 이렇게 크게 변화가 없는 모습이고요. 역시 가장 핵심이 되는 그 거버넌스 개혁 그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면 코스피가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의 이제 투자자들의 생각은 그거를 기다리느니 차라리 미국이나 일본으로 투자처를 바꾸자, 거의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워낙 이런 제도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실적을 잘 따라가고요. 이렇게 뭐 넷플릭스 같이 실적 잘 나오면 바로바로 그냥 반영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훨씬 투자하기가 그런 쉬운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지금 또 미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특히 이런 빅테크 같은 회사들 주식이 거의 뭐 안전자산처럼 지금 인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불황에도 강하고 막 호황에도 강한 뭐 이런 좀 거의 완벽한 <laughs> 주식이 되어가고 있는데, 뭐 단지 단점은 그거죠. 뭐 미국 주식은 항상 이제 비싸다는 거, 그게 이제 문제가 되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미국 주식에 계속 쏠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